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복음 16장 12절에서 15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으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아직도 너희에게 이를 것이 많으나 지금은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리라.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겠습니다.
무릇 아버지께 있는 것은 다 내 것이라. 그러므로 내가 말하기를 그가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하였노라.
아멘. 오늘 주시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충만히 임하시는 오늘 주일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지난주는 성령 강림 주일입니다. 그리고 또 이번 주는요, 전 세계에 있는 모든 교회가 지키는 삼위일체 주일입니다. 이 삼위일체라는 말은요, 기독교의 핵심 교리입니다. 성부, 성자, 성령, 이것은 하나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온 교회가 오늘은 이 삼위일체에 관한 설교를 하는 날입니다. 우리가 가끔 가다가 이 정통 교단과 유사 기독교, 소위 말하는 그 이단들을 구분하는 그 기준이 있다 그러면은 그것은 역사적으로 그리고 전통적으로 그 기준을 삼는 것은 삼위일체 교리입니다. 삼위일체 교리를 인정하느냐 인정하지 못하느냐에 따라서 이 사람이 이 교회가 이단이냐 아니면은 정상적인 교회냐라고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삼위일체 교리는요, 역사 가운데 항상 논쟁거리였습니다. 삼위일체 교리를 만든 이유도 사실은 이단으로부터 교회를 지키기 위해서 만든 것입니다. 그리고 2000년 동안 교회가 유지해오고 지켜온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당시에 교리가 확고히 서지 않던 시절에는 예수님의 성령의 신성을 부인하는 자들도 있었고요, 예수님의 완전한 인성을 부인하는 자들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자신이 올라서고자 하는 자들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AD 325년에 교회 지도자들끼리 모여가지고 회의를 열게 되는데 이것을 우리는 니케아 공회라고 합니다. 거기서 삼위일체를 고백을 하는 신앙 고백을 하게 됩니다. 이것의 이름은 니케아 신조라고 하는데 지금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사도신경의 근원이 되는 신조였습니다. 거기서 강조하는 것이 있다면 성부, 성자, 성령, 이것은 하나의 하나님임을 강조합니다. 이것이 바로 삼위일체 교리가 만들어지는 역사적인 배경입니다. 그러면은 우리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삼위일체를 믿는다라는 것은 어떤 것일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는 것에 대해서 그렇게 어렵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의심해 본 적도 없어요. 그런데 의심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때는 언제냐면은 제가 예전에 대학교 다닐 때 이 삼위일체라는 수업을 한 학기 동안 들은 적이 있습니다. 교회에서 배울 때는 삼위일체, 성부, 성자, 성령 이것은 하나다라고 들었을 때에 그거에 대해서 전혀 의심을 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뭐 역사적인 배경, 누구는 이렇게 말하고 누구는 이렇게 말하고 누구는 이렇게 말하고 하다 보니까 이 삼위일체 교리가 헷갈리기 시작한 거예요. 그때 이 삼위일체 교리가 약간 좀 흔들렸던 적이 있었습니다. 역사적인 맥락을 볼 때, 그리고 파고들면 파고들수록 헷갈리는 게 삼위일체 교리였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삼위일체를 논리적으로 설명하기보다는 우리가 믿음의 고백으로 해야 한다라는 것이 바로 신앙인의 올바른 자세입니다. 2000년 동안 교회는 이 삼위일체를 설명할 때 가장 먼저 그리고 또 가장 많이 사용됐던 단어가 하나가 있습니다. 헬라어 단어인데요. 페리코레시스라는 단어입니다. 페리코레시스. 이 말은요, 한국어로 번역을 하자 그러면은 상호 보완, 상호 침투, 상호 협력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페리코레시스라는 이 단어는요, 두 가지의 단어가 합쳐져서 만든 단어예요. 첫 번째로 이 페리라는 뜻은요, 우리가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됩니다. 우리가 맨하탄을 갈 때, 여기서 맨하탄을 갈 때 몇 가지 방법이 있죠. 기차를 타고 가는 방법이 있고, 그리고 또 걸어서 조지 워싱턴 브릿지를 걸어서 가는 방법도 있고, 차로 운전을 해가지고 링컨 터널이나 홀랜드 터널을 지나서 가는 방법이 있죠. 그런데 한 가지 방법이 더 있어요. 어떤 방법이죠? 예, 페리, 배를 타고 가는 겁니다. 예, 이 페리라는 말은요, 어떠한 것이냐면은 원을 그린다, 순환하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설교를 준비하면서 재미있는 사실을 하나 알아냈어요. 여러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저는 미국에 온 지 얼마 안 돼서 잘 모를 수도 있는데, 여러분 그 버겐 카운티에 가게 되면 리틀 페리라는 동네가 있죠. 거기 가면은 한아름이 있습니다. 아주 좋은 마트이죠. 그런데 왜 리틀 페리가 왜 리틀 페리인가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거기까지 뭔가 이렇게 배가 들어왔나 이런 생각을 해봤는데, 사실은 이 다리가 생기기 전에 이 해켄색강을 중심으로 그 강을 넘어갈 때 긴 줄을 연결한 배를 타고 다녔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배를 리틀 페리라고 하였는데, 그래서 후에는 그 동네 이름이 리틀 페리가 되었다라고 합니다. 즉 이 페리라는 것은 순환하다, 빙글빙글 돌면서 순환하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코레시스라는 이 단어는 어디서 나오게 되었냐면은, 우리가 쉽게 생각하기에 우리가 노래방에 가게 되면은 코러스를 넣지 않습니까? 이 코러스는 어떤 것이죠? 다른 의미지만 뭔가 이 나의 음과 뭔가 이렇게 조화를 이루었을 때 하모니를 이루게 됩니다.
즉, 이 코레시스라는 뜻은요, 뭔가 이렇게 화합을 이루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죠. 즉, 이 페레코레시스라는 말을요, 우리가 잘 이해하자 그러면 이렇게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서로 손을 잡고 기쁘게 원을 돌면서 춤을 추고 조화를 이룬다라는 그런 의미예요. 쉽게 말해서 우리가 한국 전통 가운데 있는 강강수월래를 떠올리면 될 것 같아요. 서로 조화를 이루고 서로 다르지만 서로 함께 조화를 이루면서 같이 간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즉, 페레코레시스라는 이 단어를 사용한 이유는 성부, 성자, 성령은 완전히 다르지만 완전히 하나가 되어서 함께 노래를 만들어내고 기쁨을 만들어낸다라는 의미입니다. 삼위일체를 믿는다라는 것은 바로 이런 것입니다. 하늘에 계신 성부 하나님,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 지금 우리와 함께 계시는 성령, 이것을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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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하나라는 것을 믿는 것이며, 그리고 또한 삼위일체 교리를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는 사람들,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같이 모여서 마치 삼위일체 하나님과 같이 교회 안에서 조화를 이루고 서로 사랑하며 기쁨을 만드는 것이 바로 삼위일체를 믿는 신앙이며, 그리고 또한 삼위일체를 이루는 교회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즉, 다름을 받아들이는 것이죠. 나와 너와 다른데 그 다름을 받아들이고 조화롭게 사는 것, 그것이 바로 삼위일체의 신앙을 머리로만 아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 이뤄내는 것이라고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복잡한 신학 이야기는 잠깐 제껴두고 잠깐 여러분들에게 재미있는 역사 이야기를 하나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는 헐버트 선교사님에 대해서 소개해드렸는데 또 한국에 왔던 아주 훌륭한 선교사님 한 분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800년대에 조선 땅에 온 미국 선교사의 삶의 이야기입니다. 그의 이름은 사무엘 펄맨 무어라는 선교사입니다. 장로교 선교사예요. 그는 46세 때 조선 땅에 처음 오게 됩니다. 그리고 14년간 선교 사역을 하였고 죽을 때까지 조선 땅에서 선교를 하다가 자신의 뼈를 묻은 그런 훌륭한 선교사입니다. 그는 1842년 9월에 조선 땅에 왔고 그가 가장 먼저 한 것은 당시에 조선의 최초의 근대식 병원인 이 제중원에서 한글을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언어적인 능력이 굉장히 탁월한 선교사였습니다. 그래서 6개월 만에 한국어로 기도하고 사람들과 성경 공부할 수 있을 정도로 한국어를 아주 빨리 숙달했다고 합니다. 이것은 그가 한국에 대한, 이 조선에 대한 깊은 사랑이 있었기 때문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당시에 조선 사람들과 함께 성경 공부를 하기 시작했고, 그리고 곤당골이라는 곳에 2층짜리 가옥을 하나 사게 됩니다. 곤당골은 지금의 어디냐면은 우리가 서울에 가게 되면은 소공동에 롯데호텔 있지 않습니까? 그것을 옛날에 곤당골이라고 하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2층짜리 자택을 하나 한 다음에 사람들이랑 모여가지고 성경 공부를 하고 그렇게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마당에 우물을 파가지고 그 우물을요, 마을 사람들에게 개방을 했어요. 그래서 이 선교사님 집에는요, 어느 누구나 와가지고 그 우물물을 마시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선교사님과 성경적인 대화를 하면서 그렇게 시간을 보냈다라고 합니다. 보통 아낙네들이 오겠죠. 아낙네들이 올 때 혼자만 옵니까? 자신의 자녀들도 끌고 오겠죠. 그러면 자신의 자녀들도 끌고 와가지고 그 자녀들이 자연스럽게 모이게 되어서 이곳에 교회 학교가 생겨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 선교사가 운영하였던, 무어 선교사가 운영하였던 이 교회 학교는요, 당시에 서당에 갈 수 없었던 가난한 아이들, 못 배운 아이들이 그곳에서 새로운 공부를 하기 시작합니다. 서당에 가게 되면은 유교적 세계관을 배우게 됩니다. 그런데 그들은 유교적 세계관을 넘어서 하나님 나라로 방향 전환하는 그런 복음을 그들은 배우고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이것은 그들의 아이들의 삶 가운데 이정표가 됩니다. 당시에 박성춘이라는 백정이 한 명이 있었습니다. 백정은 누구입니까? 소나 돼지를 도살하는 사람입니다. 영어 단어로는 이제 부처라는 그런 고상한 표현이 있긴 하지만 백정이라는 것은 바로 어떠한 사람입니까? 소나 돼지를 도살하고 때로는 사람을 사형할 때 사람의 목을 베는 사람이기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시의 사회에서 사람들이 천대하는 사람이 바로 백정이었습니다. 인도에 가게 되면 카스트 제도가 있죠. 그 계급 사회죠. 그런데 조선 500년 동안에도 이러한 계급 사회가 있었는데 당시에 이 백정이라는 사람의 사회적 위치는 어떠한 위치였냐면, 보통 이제 사회적으로 정말 사람들에게 잘 어울리지 못하는 계급을 말할 것 같으면은 뭐 기생이나 무당이나 광대를 들 수가 있죠. 그런데 그들보다도 아래에 있던 사람들이 바로 이 백정이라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백정은요, 평범한 사람들이랑 같이 어울려서 살 수도 없었고요. 백정은요, 그리고 갓을 쓸 수도 없고 상투를 틀 수도 없었어요. 옷도 평범한 사람들이랑 똑같이 입을 수 없었고, 만약에 그 사람, 백정이란 사람들이 평범한 사람들의 옷을 입고 그들의 흉내를 내게 되면 사람들에게 매질을 당하기도 했던 것이 당시의 사회였습니다. 그런데 이 박성춘이라는 이 백정에게는 아들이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박봉춘이라는 아들이었습니다. 이 박성춘은요, 서당에 당연히 이 자신의 아들을 보낼 수 없기 때문에 이 박봉춘을요, 무어 선교사님이 운영하는 이 성경학교에 보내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렇게 살아가게 되는데 1893년에 아주 큰 일이 생겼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 백정 박성춘이라는 사람이 장티푸스에 걸리게 됩니다. 당연히 당시에 병원에 갈 수 없었고요. 그리고 또한 당시에 병원에 갈 수 없을 때 사람들이 해결할 수 있는, 병에 걸렸을 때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바로 뭐였죠? 집에 무당을 불러가지고 굿을 하는 것입니다. 굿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병이 당연히 날 수가 없었죠. 모든 방법을 다 동원해도 이 백정 박성춘의 병을 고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 무어 선교사는요, 그 백정 박성춘의 아들 이 봉춘의 소식을 알게 되죠. 그러면서 이 무어 선교사님은요, 당시에 제중원에서 고종의 주치의로 일하고 있었던 올리버 에이슨이라는 사람에게 도움을 요청하게 됩니다. 올리버 에이슨은요, 국왕의 주치의가 한낮 백정의 집에 가서 이 백정의 장티푸스라는 병을 치유해 주게 됩니다. 너무나도 놀라운 일이죠. 그리고 사람들이 봤을 때는 상상도 할 수 없는 그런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박성춘은요, 이것에 너무 감격을 했어요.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기로 결심을 하게 됩니다. 내가 저 선교사를 위해서 할 수 있는 것이 과연 무엇이 있을까 하다가, 아, 내가 이 교회의 교인이 돼야겠다고 하면서 그 곤당골 교회에 다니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 곤당골 교회에 다니게 되었는데 그 곤당골 교회에서 예배드리는 사람들은요, 대부분 양반들이었어요. 양반들이 앉아있는데 백정 한 명이 나타나서 앉아있습니다. 사람들이 좋아할까요? 싫어할까요? 싫어합니다. 박성춘이 교회에 나오게 되자 교회의 절반 이상의 성도가 교회를 떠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에 무어 선교사에게 이야기합니다. 만약에 백정을 우리 교회에 들린다 그러면은 당신과 예배하지 않겠소 하면서 그들이 나가서 또 교회를 세우게 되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어 선교사는 이렇게 설교했다고 합니다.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서로 차별할 수가 없습니다. 라고 끊임없이 교회에서 설교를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남은 양반들은요, 이 무어 선교사님의 말씀에 순종했을까요? 아니죠. 그 나머지 남아있던 양반들조차도 교회를 떠나게 됩니다. 교회는 풍비박산이 났어요. 무어 선교사에게 굉장히 난감한 일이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어 선교사는요, 이 백정의 가족을 따뜻하게 끌어안았습니다. 그러면서 복음이라는 것은 어느 누구에게나 차별이 없는 것이며 회개하고 주님께 나아가는 모든 자들은 하나님의 자녀라고 설교하였고 그가 가지고 있던 그 신앙의 의지를 굽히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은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또 어떤 양반들이 회개하며 돌아왔을까요? 아니면은 그 교회에 백정들이 많아졌을까요? 그런데 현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교회는요, 떠난 교인들은 교회를 개척하게 되고, 아, 저 무어 선교사가 우리 조선의 문화를 망친다 하면서 그 선교사를 구태하여서 쫓아낼 생각까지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곤당골 교회는 문을 닫을 위기까지 처하게 됩니다. 그런데 당시에 이 무어 선교사는요, 당시에 고향 고종의 주치의였던 데이비슨이라는 의사와 아주 굉장히 친한 친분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그에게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조선에는 마치 계급제도가 존재하는데 이 백정이라는 사람들은 조선 왕조 500년 동안 사람들에게 있어서 사람 취급받지 못하고 짐승같이 살아가는 사람들인데 이 사람을 구원해 줄 생각을 하기는커녕 이 사람을 끊임없이 차별하는 조선 땅의 이러한 제도는 잘못됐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데이비슨, 고종의 주치의였던 이 데이비슨은 그것을 누구한테 이야기하였을까요? 고종 황제에게 이야기하게 됩니다. 그런데 당시에 개혁파였던 사람들이 이제 서구 문명을 이루고자 했던 개혁파였던 그 사람들이 이 이야기를 듣게 되고 당시에 시대적으로 어떠한 개혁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 개혁은 바로 무엇입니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갑오개혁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이 갑오개혁 중에 하나가 있었는데 그것 중 핵심적인 내용은 바로 무엇이냐면은 신분 철폐였던 것입니다. 즉 이것을 통하여서 백정도 평민들도 같이 옷을 입을 수 있고 그리고 서로 신분을 가질 수 있는 그런 평등한 사회가 되었습니다. 조선 왕조 500년 동안 사람 대접을 받을 수 없었던 그 사람이 이 갑오개혁을 통해서 그리고 또 사람들은 신분을 갖게 되고 이제 평등한 사회에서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무어 선교사는요, 당시에 어떤 글에서 당시의 기쁨을 이렇게 표현했다라고 합니다. 아브라함 링컨이 흑인 노예보다도 아브라함 링컨의 흑인 노예 해방보다도 조선의 백정들이 평등을 얻은 것이 더 큰 것이 아니겠느냐라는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 조선의 백정들이 이제는 신분을 얻게 된 것이 흑인 노예가 해방된 것보다 더 큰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저는 이 무어 선교사와 이 곤당골 이야기를 통해서 신분 철폐를 이야기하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에는 복음이 무엇인지, 그리고 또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이 무엇인지, 교회란 무엇인지에 대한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무어 선교사는요, 그가 선교 사역을 하고 곤당골 교회 목회를 할 때에 신분이나 성별을 통해서 사람을 가르지 않았습니다.
백정마을과 양반 마을을 가르지 않았고요. 그리고 또한 교회 안에 백정이 앉는 자리, 양반들이 앉는 자리를 구분하지 않았고 모두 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인식했습니다. 그리고 또한 하나님의 거룩한 가족으로서 인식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양반들은 끊임없이 무어 선교사를 끌어내리려고 하지고 편을 갈랐지만 무어 선교사는 교회란 백정들도 올 수 있는 곳이며 양반들도 올 수 있는 것이며 기생들도 올 수 있는 것이며 모두가 하나님 안에서 하나 되어서 조화를 이루는 것이 교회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구별의 범주를 창조하지 않으셨습니다. 사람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있는 모습 그대로를 받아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는 사람을 구분할 때 인종을 구분하게 되고 직업을 구분하게 되고 그 사람의 성별을 구분하게 되고 그 사람의 나이를 구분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것은 하나님의 뜻과는 상관이 없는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은 뭔가 구별하는 범주를 창조한 것이 아니라 우리를 창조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요, 하나님이 만드신 이 창조물들이 서로 사랑하며 조화를 이루며 서로 존귀하며 서로 대접하며 아껴주기를 원했습니다. 그런데 서로 존귀하며 아껴주고 사랑하는 그 마음이 사람들 마음속에 깨지게 되자 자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십자가를 통해서 그 사랑을 회복하게 하셨고, 그리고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도록 삼위일체 그 하나님의 그 사랑과 소통과 기쁨을 이루도록 우리에게 일깨워 주시고, 교회라는 것은 바로 무엇입니까? 그 삼위일체 하나님의 사랑과 조화가 있는 곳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일깨워 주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는 누구나 올 수 있는 것이며 남녀노소 성분을 가리지 말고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주며 아픔을 끌어안아주며 나보다 좀 모자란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을 불편하게 하지 않고 그 사람을 기쁘게 해주며 가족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바로 교회라는 것입니다. 그렇듯이 당시에 이 무어 선교사가 했던 그 사랑의 역사가 조선 사회를 바꿨듯이 이 삼위일체 하나님의 사랑과 섬김과 내주 교통하심은 교회를 넘어서 세상을 바꿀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을 잠깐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6장의 말씀은요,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전 마지막 제자들과 했던 말씀입니다. 특별히 12절의 말씀은요, 우리 신앙인들에게 아주 묵직하게 다가오는 말씀일 것입니다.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아직도 너희에게 이를 것이 많으나 지금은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리라. 이 말은 바로 무엇입니까? 이제 내가 너희와 더 이상 함께할 수 없다. 그리고 내가 어떤 말을 하더라도 너희들은 이해할 수 없을 거야. 그리고 내가 어떠한 명령을 너희들에게 준다 할지라도 너희들은 이 명령을 완수할 수 없을 것이 뻔하다 라는 예수님의 염려의 말씀이죠. 그리고 그 예수님은요, 제자들을 놓고 떠나가시게 되고 제자들은 불안히 여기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12절의 말씀을 우리가 읽었을 때에 그냥 예수님의 단순한 염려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오늘 읽었던 이 말씀을 보게 되면은 성령께서 함께 하시며 성령께서 이루실 역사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이죠. 즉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마지막으로 던졌던 이 말은요, 너희가 이룰 것이다, 너희가 반드시 해낼 것이다 아니라 성령께서 너희와 함께 하였을 때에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너희와 함께 하셨을 때 세상의 모든 것을 사랑으로 이기며 세상의 모든 것의 모든 두려움을 이길 수 있다라는 힘과 용기를 주는 것이며, 삼위일체 하나님이 교회 가운데 이 세상 가운데 함께하는 이상 믿는 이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만드실 그 하나님 나라를 반드시 이루시겠다라는 선포고 선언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무어 선교사님의 이야기를 잠깐 제가 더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무어 선교사님이 이 전도한 이 박성춘이란 사람에게는요, 아들이 한 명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이름을 아까 뭐라 그랬죠? 박봉춘이라고 했습니다. 그렇다면은 이 박봉춘이란 사람, 우물가의 곁에서 성경 말씀을 듣고 백정의 아버지를 둔 박봉춘, 교회의 분열, 백정이기 때문에 차별받고 그리고 또한 그 차별에 저항하면서 이겨냈던 그 선교사를 보고 자랐던 이 박봉춘이라는 사람은요, 후에는 이름을 박서양으로 바꾸게 되었는데 이 사람은요, 조선 최초의 의사가 되게 됩니다. 백정의 아들이 의사가 되게 된다는 것이죠. 한 선교사의 사랑, 한 선교사의 하나님의 교회에 정말 조화를 이루고 어느 누구나 다 올 수 있으며, 그리고 또한 누군가를 환대하며, 그리고 또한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조화를 이루며 역사를 이루듯이 교회 안에 모든 신분과 계급과 성별이 모여서 예배할 수 있는 그런 공동체를 만들겠다는 신앙의 고백과 의지가 당시의 사회를 바꾸게 되고 한 사람의 인생을 바꾸게 된 것입니다. 교회라는 것은 바로 무엇입니까? 삼위일체 하나님의 사랑이 있는 곳이며, 그렇다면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는다라는 것은 우리에게 있어서 어떠한 의미가 있을까요? 그리고 또한 삼위일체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삼위일체의 신앙을 가지고 살아간다라는 것은 어떠한 것일까요? 우리와 다른 누군가에게, 나의 생각이 다르고 가치관이 다른 그 누군가의 생각을 우리가 받아들이고 조화를 이루며 기쁨의 춤을 추며 나아갈 때에 그것이 진정으로 삼위일체 하나님이 거하는 교회이며, 그 교회는, 그 사랑은 교회 안에서만 머물지 않고 세상을 변혁시키고 우리의 가정을 변화시키고 우리가 속한 모든 공동체를 변화시키는 삼위일체 하나님의 역사이심을 믿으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는다라는 것은요, 우리의 마음으로 믿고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삼위일체 하나님의 신앙을, 하나님을 향한 신앙을 우리의 삶으로 드러내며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한 주간의 삶 가운데 삼위일체 되시는 그 주님의 사랑과 사귐과 그 조화로움이 우리들의 삶 가운데 늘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